그룹 블랙핑크 로제가 일베 용어 사용으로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로제는 삼 일 자신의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지수의 생일을 맞아 함께 찍은 사진을 게재하며 축하글을 남겼습니다. 그는 우리 귀염둥이 맏언니 지수 언니 생일 너무너무 축하한다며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하루 보내길 바래요 알랍이라고 적었는데요. 그가 남긴 축하글이 문제가 된 것이죠. 바로 너무너무가 극우 성향의 커뮤니티 일간베스트 저장소에서 고 노무현 전 대통령을 비하하는 뜻으로 쓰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일베 용어 사용 논란은 하루 이틀이 아닌데요. 과거 그룹 크레용팝이 해당 용어를 사용했다가 해명에 나서야 했고 웹 예능 워크맨도 일베 논란 여파로 구독자 이탈로 이어지기도 했습니다. 잊을만 하면 불어닥치는 일베 논란. 평소 쓰는 말투라고 치부하기에는 해당 단어 사용으로 방송가와 스타들이 이 커뮤니티와 관련되어 수차례 논란이 불거진 바가 있습니다. 로제 역시 논란을 인식한 듯 문제의 단어를 너무라고 재빠르게 수정해 올리면서 뜻하지 않은 실수로 인정하는 모양새입니다. 여러 차례 논란이 됐던 단어인 만큼 세심한 주의가 필요했다는 지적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배우 이선빈이 법정 거짓 증언 논란에 대해 반박했습니다. 이선빈은 삼 일 자신의 인스타그램 스토리를 통해 이 새벽에 무슨 일이냐, 아니 법정에서 거짓 증언을 했으면 처벌을 받아야지 논란으로 되겠냐라는 장문의 글을 게재했습니다. 이어 논란을 만들고 싶으신 게 아닐까? 그리고 저 때문에 상장 폐지? 제가 저렇게만 얘기했나? 그 회사에 대해서 저 재판건에 대해서 더 깊이 알아보시고 기사 써주시면 감사하겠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앞서 한 매체는 삼 일 이선빈이 전 소속사 더블유아이디 대표 서모 씨가 공갈 혐의로 기소된 사건과 관련 동일 사안에 대해 사 년 전 검찰을 상대로 거짓 진술을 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이선빈의 증언이 과거 판결에 결정적 영향을 미쳤고 패소한 이매진아시아는 상장 폐지됐다고 전했습니다. 이에 이선빈은 이매진아시아의 사장적격성 실질심사 대상 결정의 과거 기사를 공유하며 이러한 이유로 상장 폐지가 됐다고 한다라고 자신과 이매진아시아의 상장 폐지 사건은 무관함을 강조했습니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잊을만 하면 터지는 연예인들의 일베 논란. 몰랐다고 한다면 문제의식 부재도 문제입니다. 그리고 배우 이선빈이 법정 거짓 증언 논란에 대해 반박했습니다. 이상 셀럽미디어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